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2024년 12월 17일 화요일 자출사 즈위프트클럽 화요일 그룹 라이딩 이벤트방 들어왔습니다. 달리는 맵 파리의 루테스 익스프레스고요. 크리테리움 형태의 코스가 되겠습니다. 뭐 다 회전을 해야 되는 그런 코스고요. 데칼코마니처럼 반 접으면 한쪽 면은 올라가는, 한쪽 면은 내려가는 그런 형태의 맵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크리테리움 형태의 코스는 뭐 절대파워가 높은 그런 그룹이 유리한 그런 맵이 되겠습니다. 해서 이 맵도 A조 분들이 상당히 좀 유리한 맵이 되겠고요. 결국은 B조와 C조가 목요일날 어느 정도 간극을 좁히느냐 아니면 벌리느냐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A그룹과 D그룹은 번외 싸움인 거고 B그룹과 C그룹의 쫓고 쫓기는 그런 싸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5분간 퍼레이드 시간이고요. 지금 루테스 익스프레스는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됩니다. 샹젤리제, 이 역방향이 이제 샹젤리제인데 일장일단이, 글쎄 일장일단이라고 해야 될까? 네, 한쪽 면에 아이템이 쏠리거나 아니면 아예 없거나 뭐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지금 방향의 루테스 익스프레스는 반대쪽으로 내려갈 때 스프린트 아치 그리고 랩 구간 아치가 두 번이 나오는데 한쪽 면에 해서 아이템이 한 라인에서 두 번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다면 좀 아이템을 좀 효율적으로 쓸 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네, 스프린트 아치가 끝나고 나서 아이템을 한번 터트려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랩 구간 아치를 지나면서 획득한 아이템을 뭐 그 라인에서 쓰거나 아니면 지금 오르막 구간 여기서 쓰거나, 물론 이제 아이템이 뭐 featherweight면은 지금 구간에 쓰면 상당히 좀 효과적이겠죠. 그러나 에어로 부스트라든가 drafting boost도 꼭 나쁜 아이템은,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아이템은 아니죠. 이 오르막 다 올라가고 나서 개선문 구간에서 에어로 부스트를 터트린다거나 아니면 drafting boost를 터트려서 팩에 붙는 그러한 역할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효과를 보는 아이템으로, 파워 아이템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 굳이 오르막에서 뭐 featherweight가 나오지 않았다 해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아직까지는 빨간색 펜스가 좀 형성되어 있죠. 퍼레이드 시간이기 때문에. 근데 뭐 펜스를 자꾸 넘나드는 분이 계셨었는지 뭐 리더분들이 뭐 펜스 앞으로 나가면은 뭐 강퇴를 시키겠다 하는데 대부분 으름장이에요. 자르는 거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지금까지. 한 5, 6년, 5년 뭐 타면서.
한번 제대로 잘라야 돼. 그래야지 안 하지. <laughs> 자, 뭐 보통 그런 일은 별로 없죠. 그냥 경고, 뭐 주의만 주시고 다음번에는 좀 펜스를 넘어가지 마라. 그러니까 너무 좋게 좋게 막 넘어가고 하니까 뭐 자꾸 어떤, 유연성을 발휘하다 보면은 뭐 그 허점을 노리고선 뭐 의도적으로 하진 않겠지만 아유 유야무야 넘어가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는데, 단호하게 저처럼 주댕이를 털거나 <laughs> 아니 뭐 리더들은 권한이 있잖아요. 뭐 자른다거나 아니면 무슨 어떤 또 다른 뭐 불이익을 주는 뭐 그런 형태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경각심을 일으키는 방법을 뭐 채택할 수도 있겠죠. 선택할 수도 있겠죠. 자, 이 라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워 아이템이 두 번이 나옵니다. 이 라인에서만. 그러니까 좀 글쎄요, 스프린트 아치 지나고 나오는 아이템이 만약에 페이드웨이트다. 그 다음에 랩 구간 아치를 지났을 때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를 모르니까 그걸 안고 가겠다. 오르막에서 나는 페이드웨이트를 쓰겠다. 이런 방법으로 달리셔도 되고. 네, 지금은 이 코스의 파리채 대가리 구간이죠. 지하도 구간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 저는 기어를 두 개 정도를 활용을 했습니다. 첫 번째 기어를 가볍게 놓고선 반 정도 올라가고, 네, 지하도 오르막 구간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간을 지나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기어를 가볍게 놓고 페달링이 그 RPM이 떨어지지 않게 하도록, 그리고선 거의 오르막 끝자락에서는 두 개를 한꺼번에 내려놓고선 파워를 좀 실어서 앞쪽으로 좀 달려나가는 방식으로 달렸던 것으로. 자, 이 구간을 이제 진입을 하면서부터는 이제 오르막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겠죠. 지금 1% 경사도는 뭐 거의 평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템포 라이딩 그냥 좀 본인의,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1%도 나오고 있는데 그냥 여기는 0에서 1% 정도 경사도가 약 오르막 구간이다 생각하고 여기서 리듬을 찾으셔야 돼요. 호흡도 잡으셔야 되고 페달링 리듬도 잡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조금 있으면은 본격 uphill 구간이 이제 시작되는데 그 uphill 구간이 뭐 경사도가 센 편은 아닙니다만은 대략적으로 이제 HUD가 이제 나올 텐데 중앙 상단 화면에 HUD가 나오면서부터 독립문, 개선문 그 직전까지가 거의 한 1km 정도의 오르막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구간에서 이전에 이 코스를 달렸을 때 대부분의 그룹들이 좀 팩이 길게 늘어지는데 지금 중앙 상단에 HUD가 나왔죠. 오르막 경사도를 나타내주는 디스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1km 정도 됩니다. 독립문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파워 조절을 좀 잘 해주셔야 되겠고, 그 무엇보다 후미 계신 분들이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 힘줘서 달리셔야 돼요. 여기서 힘을 많이 쓰셔야 돼요. 이 구간에서 시간을 얼마만큼 단축하느냐에 따라서 뒤에서 쫓아오는 그룹으로부터 얼마나 도망치느냐, 아니면 먼저 간 그룹을 얼마만큼 쫓을 수 있느냐, 그 관건이 아주 주요 포인트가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시간 단축하지 못한다면은 다른 구간에서는 사실상 시간 단축 뭐 거의 쉽지 않다라는 거. 왜냐면 다른 그룹들도 인원수가 많은 그룹, 특히 뭐 상추조 같은 경우는 인원수가 굉장히 많죠. 내리막에서 뭐 팩을 뭉쳐서 달린다고 하면은 그룹에 상관없이 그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붙겠죠. 자, 오르막 끝나고 나서 이 회전 구간에서 재빨리 뭉쳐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뒤쪽에서 오르막 끝나고선 페달 놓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오르막 끝에서는 인터벌입니다. 무조건 인터벌. 인터벌에서 내가 그룹에서 이탈하는, 앞쪽으로 이탈하는 애 있더라도 뛰쳐나가야 한다라는 거. 예, 뭐 팩의 속도를 조절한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앞으로 뛰쳐나가. 뒤에 사람이 쫓아오게 해야 돼요. 앞에 나간 다음에 여유를 부리시는 겁니다. 뒤에서 나 여유 있으니까 인터벌 쫓겠다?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 왜냐면 여기 지금부터는 이제 내리막 구간이기 때문에 혼자서 집단을 쫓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엄청난 인터벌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파워업 아이템은 있을 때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또 나온다는 거. 이 라인에서는 앞쪽에 이제 랩 구간 아치가 나오니까 거기서 아이템이 또 한 번 나오니까 그것들을 염두에 두시고선 뭐 불필요한 아이템들, 본인한테 불필요한 아이템, 나 에어로 부스트는 반대쪽에서 쓸모가 없어. 그러면은 내가 뒤쪽에 위치했는데 너무 힘들어. 그럼 이 구간에서 평이한 구간에서 써주시고, 뭐 drafting boost도 마찬가지고 에어로 부스트도 마찬가지고, 페더웨이트가 아무래도 오르막에서 좀 효율적이겠죠. 한 15초 정도, 20초 정도 체중을 좀 감소시켜주는 효과를 보기 때문에 뭐 그때 오르막에서 페더웨이트를 깃털 아이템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라인에서는 여기서는 그 좀 약간 템포식으로 달려줘야 되겠죠. 네. 그 내리막 구간이라고 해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힘을 줘서 달린다. 오히려 내리막 구간에서는 그냥 템포 살짝 그 페달에 힘이 좀 들어가는 정도만 가볍게 페달링 하고, 지금 이제 평지 구간 지하도 가기 직전까지 여기에서 좀 약간 힘을 줘서 달릴 필요가 있겠고, 지하도 벗어나고 나서 이제 오르막 직전까지 네, 또 라인이 있죠. 평지 라인. 거기서도 좀 속도를 조금 붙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본인의 호흡을 잡으셔야 되겠고, 페달링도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 그렇지 않으면은 오르막에서 상당히 좀 고전할 수 있다라는 거. 이 구간에서 저는 이제 기어를 한 2개 정도로 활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힘줘서 파워를 좀 높여서 달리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힘을 좀 그 속도를 좀 조절하기 위해서는 페달링을 높여서 뒤쪽에 인원이 붙을 때까지 파워를 약간 떨어뜨리고선 본진이 합류를 하면은 다시금 또 RPM을 높인다거나 아니면은 뭐 파워를 높여서 달리면 된다라는 거. 자, 이제 본격 uphill 시작하면은 중앙에 화면에 저 HUD 경사도 그림이 나오니까 그 구간부터 내가 좀 긴장해서 페달에 힘을 주거나 아니면 RPM을 확실히 좀 높여준다거나 해야 된다는 그 좀 염두에 두시고 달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한 1km만 참으시면 돼요. 35km를 설정할 테니까 이제 한 바퀴가 루테스 익스프레스가 한 6.6km 되니까 5바퀴하고 조금 더 달릴 것으로, 그러니까 이제 35km가 어디서 끝나는지를 대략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독립문 지나면은 뭐 한 28km 대 된다고 가정했을 때 6.6 더하면은 34, 35 정도. 그러니까 지금 독립문 저 개선문 쪽에서 피니시가 될 것으로 지금 뭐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6.6만 더하면 되니까. 네, 지금 회전 로터리 구간 이 구간 어디서 이제 피니시가 35km는 네, 될 것으로 네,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빠른 pack, repack 할 필요가 있겠고, 앞쪽에는 붉은 기둥이면은 D그룹 분들이시죠. 네, D그룹 분들 만난 게 40 한 6분, 7분대에서 만났다. 그러니까 이 시간대에 A조가 잡으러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스프린트 구간 A조의 PK님이 PK님하고 저희, 그러니까 B그룹에 있는 분하고 대략적으로 한 50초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그렇게 본다면은 이 내리막 구간에서 이미 A그룹이 한 5분 정도를 단축을 시킬 수 있다. 그러면은 6분 먼저 출발한 상추조도 가시권 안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아직 30km가 안 됐는데 그러한 결과가 나온다고 한다면 35km 5번 정도 한다고 하면은, 네, 역시나 절대파워가 높고 개개인의 능력치가 좋으신 분들이 많은 A그룹들이 물론 이제 반대편 라인 오르막 구간에서 뿔뿔이 흩어진다고 해도 충분히 개인기로 극복을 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한 40분 후반대에 5분 정도는 세이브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평이한 구간에서, 그리고 오르막 구간에서 A조 분들이 상당히 좀 더 파워를 붙여서 달리시겠죠. 그렇다면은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맵은 절대 파워가 높은, 또 A조 같은 경우는 한계가 없잖아요. limit이 없잖아요. FTP가 뭐 3.5 이상 그 이상으로 달리실 테니까 뭐 만약에 뭐 4.0 묶어놓으면은 뭐 얘기가 좀 달라질 수도 있죠. 그러나 뭐 A조는 뭐 안 봐도 뻔합니다. 뭐 이런 데서는 뭐 한 4.5, 그 오르막 구간에서 한 6.7점대로 아마 올라갈 텐데, 지금 B조 같은 경우는 4점을 못 넘기겠어요. 넘기면 뭐 다 찢어져. 한번 달려보니까 땡겨보려고 하니까 뭐 4.5, 5점대는 뭐 무조건 찢어지고 4점대만 넘어가도 뒤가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시더라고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땡겨야 돼요. 여기서 못 땡기면은, 예. 그러니까 여기서 힘줘야 되지. 내려갈 때 뭐 속도 붙인다고 힘줘야 되지. 그럼 도저히 도대체 쉬는 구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주고 여기서 힘준 걸 세이브하는 구간은 반대편 내려가는 구간에서 그냥 템포로 리드미컬하게 그냥 어차피 내려가는 길은 속도가 좀 빠르니까 거기서까지 막 힘을 붙인다?
글쎄요, 저라면은 여기서 힘준 거를 회복하는 구간은 반대편 라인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평지 구간, 지하도 직전까지 평지 구간에서는 살짝 거기서 좀 아꼈던 힘을 거기서부터 힘을 살짝 좀 주는 그러한 형태의 라이딩으로 하게 되면 좀 낫지 않을까. 온전하게 혼자서 한 바퀴를 한번 돌아봤어야 되는데 그러긴 좀 귀찮고. 네, 어쨌든 지금 네, 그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에서 35km가 이제 완료가 되는 것으로 네, 보여지죠. 지금 34.9km. 네, 스프린트 아치 지나기 직전에 이제 거의 끝나는 것으로. 네. 그렇다라면은 아이템을 랩 구간 그 아치 지나고 나서 얻는 아이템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뭐 페더웨이트면 무조건 쓰는 거고, 아슬아슬하게 뭐 앞쪽에 뭐 C조가 있다, 예, 뭐 drafting 있던 에어로 부스트가 있던 무조건 아끼지 말고 써야 된다라는 거. 네, 요 구간에서 전 두 개의 기어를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정도에서 한번 터뜨리고, 네, 한번 기어를 올리고 여기서 또 한번 올리고, 그리고 거의 이쯤에서 두 개를 다 내려버린 다음에 파워를 높여서 네, 인터벌을 하는 거죠. 네, 남은 거리가 이제 남은 거리가 이제 끝났네요. 네. 3.2로 완료를 했는데 한 0.3 정도 더 올려야 돼요. 그렇다면 결국은 이 오르막 구간에서 좀 속도를 붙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파워를 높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오늘로 봐서는 그게 쉽지는 않을 것으로, 또 리더분들께서 가급적이면 다 붙여서 가겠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예, 글쎄 뭐 상추조 잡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A조는 지금 이러한 페이스로 올라갈 거예요. 막 이제 6점대 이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B조 분들도 이 정도로는 올라가 주셔야 돼요. 이거보다 좀 낮아도 상관없지만, 네, 최소한 한 5.5에서 6점 정도는 올라가줘야지 상당히 좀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는데, A조 분들 아마 6점대, 뭐 지금 같은 페이스라면 지금 이상의 페이스로 올라갈 거예요. 한 6점대, 뭐 7점대 이런 식으로. 자, 관건은 이 구간입니다. 네, 이 오르막 구간에서 얼마나 시간을 단축하고 팩이 찢어지지 않느냐, 그 싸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목요일날 또 다시 한번 또 잘 단합해서 달려보도록 해보죠. 뭐 걱정한다고 뭐 걱정이 없어지나? 뭐 달려보는 거지 뭐. 자, 나약한 소리들 하지 마시고 죽는 소리 하지 마시고 이날만큼, 목요일날만큼은 네, 침 흘리면서 이 구간 한번 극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